어,
태호야, 오늘 이모 병원에서 일하는데,
어.
어, 태호보다 어린 동생이 왔거든?
아가, 아가?
어, 아가가 왔어.
어떤 아가?
아가가 18개월이래.
18네요?
어?
18?
어.
18 뭐야? 엄마 18?
18개월인 거야. 태호는 38개월이거든, 지금.
내 나이.
그래, 태호는 4살이고, 18개월 아가는 2살도 안 된 아가야.
발음 좋네. 발음 좋네. 아무튼 그 애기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?
<laughs>
이랬는데 애기가 뭐라 했는지 알아?
응네, 응네, 응네.
응애, 응애 이랬을 것 같아?
아니.
애기니까?
띠띠뽀.
어?
띠띠뽀.
띠띠뽀?
태호가 좋아했던 띠띠뽀.
<laughs> 예뻐. 띠띠, 너 띠띠.
띠띠뽀 노래 좀 해봐. 시.
띠띠뽀, 띠띠뽀, 띠띠뽀. 언제나 즐거운 고마지 띠띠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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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띠뽀. 신나게 살아요. 띠띠띠띠뽀. 언제나 눈치도 지금 뭐라도 솔직해져 만나는 한국 친구들 띠띠뽀 띠띠뽀 띠띠띠뽀
우와!
띠띠뽀 띠띠뽀 띠띠
잘 부른다.
태호야, 숨 차지 않아?
언제나 즐거운 고마지타 띠띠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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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달로 띠띠 띠띠뽀.
<laughs>
박수!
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 짝짝.
오!
끝까지 다 했어?
그러니까 끝까지 다 부르더라고, 태호가.
태호 멋있어.
어?
태호 멋있대.
멋있어.